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한시감상 백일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허흔의 함양성 서루만조라는 시를 살펴봤죠. 오늘도 마찬가지로 허흔의 시 한 편을 더 보겠습니다. 간단한 시입니다. 사정송객이라. 사정이라는 것은 사공정을 약해서 사정이라고 여기는 시에는 표현했습니다. 이 사공정이라는 정자인데 안휘성 가면은 선성 북쪽에 있습니다. 이 남계라는 나라 때 사조가 선성 태수로 부임했을 때 지은 정자입니다. 사조도 유명한 시인이죠. 자, 그래서 사조가 지었다 해서 사공정이다. 자, 시에서는 사공정을 사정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송객, 송은 보낼 송자, 나그네 객자, 객을 보내며, 그러니까 사공정에서 객을 보내며라는 시입니다. 자, 시구를 볼까요? 로가 일곡 해행주요. 로가, 로가라는 것은 힘쓸 로자 노래가자인데 이건 송별의 노래를 로가라고 그랬습니다. 자, 송별의 노래 한 곡을, 일곡을 해, 풀 해자, 행주, 행주라는 것은 떠나가는 배를 행주라고 그럽니다. 갈행자, 배주자. 근데 풀 해자가 있죠. 여기서 풀 해자라는 것은 떠나가려면은 배의 밧줄을 풀어야 되겠죠. 그래서 밧줄을 풀다, 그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떠나가는 배의 밧줄을 푼다. 그러니까 이별의 노래 한 곡 부르고 떠나가는 배를 놓아주니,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홍수청산 수금류라. 홍수 붉은 나무, 청산 푸른 산, 수금류 물은 급류 급히 흐른다. 뭐 어려운 말이 없죠. 그러니까 붉은 나무와 푸른 산에 물이 급히 흐르네. 거기 경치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 일모주성 인이원이라. 일모 해일자 저물모자 해가 저무는데 주성 술주자 깰 성자, 이제 술이 깨는 거예요. 이별하기 전에 술, 술을 마셨겠죠. 그 술이 깨니까 인 이미 술이 이제 이별하면서 술을 마셨는데 그 술이 깨고 나니까 인이원이라. 인, 인이라는 것은 그 떠나가는 나그네를 얘기하는 거예요. 나, 나그네가 이미 있자, 이미 원, 멀리 갔다 그 말이야. 멀리 떠나버렸어요. 그러니까 날이 저물어서 술에서 깨어나니 객은 이미 멀어졌고 멀리 가버렸다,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 마지막 구, 만천풍우 하서루라. 만천 하늘에 가득하고 풍우 비와 바람이 하서루라. 그러면 하는, 하는 아래하자니까 떨어진다. 서루에 서쪽 누각에 떨어진다. 서쪽 누각에 내려앉는다. 뭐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늘 가득 비바람이 서쪽 누각에 떨어지네. 이런 뜻이 되지요. 자, 이게 단순한 이별시 같지만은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깊이 음미를 해봅시다. 이 시는 허훈이 선주에 부임해 있을 때 누군가를 송별하면서 지은 것입니다. 송별가를 한 곡 부르고 배를 떠나 보내주니까 그 배는 붉게 물든 단풍이 가득한 산 사이로 빠른 물결을 따라서 어느새 저 멀리 가버리고 없습니다. 자, 이별하면서 마신 술이 깨고 보니 이미 그 배는 보이지도 않습니다. 다만 하늘 가득히 비바람이 몰아쳐서 이내 마음은 더욱 심란해질 뿐이다. 그런 내용 아닙니까? 자, 이 송별시지만은 누구하고 헤어지는지, 어떤 이유로 헤어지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얼마나 슬픈지에 대해서도 직접 언급하지 않고 있죠. 송별시 같으면 누구하고 헤어지고 얼마나 가슴이 미어지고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전혀 이 시에는 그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주위의 경물들을 교묘하게 배치하면서 자신의 그 서글픈 마음을 잘 드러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경물, 풍경에 시인의 감정을 이입시켰기 때문에 이 시는 아주 훌륭한 작품이 된 것입니다. 우선 시간적 배경으로는 단풍 드는 가을 아닙니까? 우선 쓸쓸해요. 해가 지는 저녁 무렵이니까 더 쓸쓸하죠. 비바람이 치는 날씨니까 더 을씨년스럽죠.
이것만 표현해도 그 상황이 얼마나 을씨년스럽고 쓸쓸한 분위기를 담아내는데 시로서 충분한 가치가 있죠. 거기다 지금 여기 내리치는 비바람은 아마도 객이 가고 있는 그곳에도 비바람이 내리칠 겁니다. 그 말은 앞으로 객이 갈 여정이 험난하다는 것을 걱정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울러서 객이 떠나고 없는 이곳의 또 힘겨움과 쓸쓸함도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 이런 풍경을 통해서 송별의 그 슬픔과 쓸쓸함을 잘 나타내고 있는 이런 시예요. 그래서 이게 간단하지만은 아주 훌륭한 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소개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음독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정송객이라 사공정에서 객을 보내며 노가일곡 해행주요 이별의 노래 한 곡 부르고 떠나가는 배 놓아주니 홍수청산 수금류라 붉은 나무 푸른 산에 물이 급히 흐르네. 일모주성 인이원이요 날이 저물어 술에서 깨어나니 객은 이미 멀어져 있고 만천풍우 하서루라 하늘 가득히 비바람이 서쪽 누각에 떨어지네. 이상 마치겠습니다.